안녕하세요, 숑이에요. 음, 금도 한번 이건 비싸니까 먹어야지. 자, 오늘은 제가 건강 케이크를 가져왔습니다, 여러분. 네, 생유산균 그릭 요거트 레몬 케이크입니다. 와, 이 케이크 그 파리바게트가 이제 케이크의 맛에서 안주하지 않고 건강까지 챙겼다고 하는데, 아, 이게 또 맛까지 있으면 남녀노소 나이대 불문하고 정말 만인의 케이크 다지 않을까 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아, 포장부터가 남달라요. 어, 고급지지 않나요? 위에 또, 아, 여자라면 눈 돌아가죠. <laughs> 금 가루도 올려져 있고 위에는 생크림, 그리고 옆에는 화이트 스폰지로 이루어진 네, 건강 케이크네요. 금기부터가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네요. 오! 그 레몬 특유의 되게 상큼하고 유자향 같은 게 확 느껴져요. 되게 강하게. 음. 되게 부드럽고 촉촉하고 레몬 맛, 유자 맛이 굉장히 진해요. 굉장히 진하고 이게 맛이 그냥 향이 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과육 그대로의, 이거는 잼이 아니라 필링을 정말 넣었나 봐요. 되게 진하고 그 그릭 요거트의 그 상큼한 맛이 어, 느껴져서 너무 좋은데요. 진짜 남녀노소 나이 불문 다 좋아할 것 같아요. 음, 맛있어요. 부드럽기도 하고 저희 할머니가 좋아할 것 같아요. 음, 금도 한번, 이건 비싸니까 먹어야지. 위에는 생크림, 그리고 화이트 스펀지, 그리고 그릭 요거트, 레몬 유자 필링 이렇게 해서 그 요거트 생크림의 그 상큼 부드러운 맛, 그리고 그 필링의 또 새콤한 맛까지 어우러져서 전반적으로 상큼 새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자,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쇼노트. 네. 그릭 요거트 레몬 케이크는 왜 특별한가요? 그릭 요거트 안에 그 살아있는 유산균이 들어있다 그래요. 그래서 생유산균 케이크라고 할 수 있죠. 이 맛에 건강까지 더했다고 하니까 정말 안 먹을 이유가 없는데요. 네, 우리 가족 모임이나 이럴 때 건강 케이크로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제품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 <laughs>